어서 오십시오. 트레슬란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투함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인천함 FFG 팔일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설계, 전투 성능, 그리고 최신 가격 정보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군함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ROKS 인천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기 호위함 사업인 프아이 사업을 통해 설계된 첫 번째 함정으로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업그레이드된 모델은 최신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기 어려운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유선형의 외관과 날카로운 각진 구조물들이 인상적이며 회색 위장 도장은 현대 해군 함정의 특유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저피탐 설계를 적용하여 적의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했고 함포, 레이더, 통신 안테나들이 최적의 위치에 배치되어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함교는 최신 스마트 글래스를 활용한 디지털 윈도우 기술이 도입되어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뛰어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후면에는 헬기 이착륙을 위한 넓은 헬리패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해상작전 능력을 한층 강화시켜줍니다. 이 헬리패드는 해상작전 헬기인 링스나 와일드캣과 완벽한 호환이 가능하며 해상초계 및 대잠수함 작전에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인천함은 내부 설계에서 승조원들의 복지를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생활 공간은 더 넓고 쾌적하게 구성되었고 침실은 이 층 침대 형태로 최소한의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구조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식당과 휴게 공간은 최신 멀티미디어 설비와 함께 더 현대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으며 장기 항해 시에도 승조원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도록 고려된 설계입니다. 전투정보실 씨아이씨는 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핵심 공간인데요. 이곳에는 차세대 통합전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시간 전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명령을 하달할 수 있습니다. 주요 센서와 무장 시스템은 이곳에서 모두 제어 가능하며 최신 쓰리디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관적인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인천함 이천이십육 년형은 약 이천팔백 톤급 배수량을 가지고 있으며 최고 속도는 삼십 노트, 즉 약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추진 시스템은 씨오디에이디 방식, 즉 디젤 엔진 사 기를 활용한 추진 시스템으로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작전이나 연안 방어, 해상 초계에 있어 뛰어난 기동성과 지속성을 보여줍니다. 무장 시스템은 다양성과 현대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주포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로 육상 타격은 물론 해상 및 공중 목표에 대해 고정밀 사격이 가능합니다. 함교 전방에는 램 근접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적 미사일이나 소형 표적에 대한 방어력을 강화시켰습니다. 함미 쪽에는 수직발사 시스템 브이엘에스 이십팔 셀 장착되어 있으며 국산 해궁 대공미사일이나 홍상어 대잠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적재할 수 있어 유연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대잠 능력도 탁월합니다. 최신형 선체 고정형 소나와 예인형 소나가 결합되어 잠수함 탐지 범위가 확장되었고, 양측에는 삼백이십사 밀리미터 어뢰 발사관이 탑재되어 효과적인 잠수함 대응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해상작전 헬기를 통해 공중에서의 대잠작전까지 연계할 수 있어 작전 범위는 훨씬 넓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인천급 개량형 호위함의 한 척당 건조 비용은 약 사천오백억 원에서 오천억 원 사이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탑재된 무장과 시스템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국내 기술 비중이 높은 만큼 유지비나 정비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립화 측면에서도 이 함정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인천함 FFG 팔일일은 외형부터 내부, 전투 성능에 이르기까지 현대해군 작전에 최적화된 설계를 자랑하는 첨단 호위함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강화한 외관, 승조원을 고려한 내부 공간, 강력한 전투 및 대잠 능력, 그리고 합리적인 비용까지 대한민국 해군의 해상 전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전력 자산임이 분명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이나 다음에 리뷰했으면 하는 군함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트레슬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